안녕하세요. hughdusTV의 휴더스입니다. 아, 못하겠다. 안녕하세요. hughdusTV 휴더스입니다. 오늘은 노트북 어떻게 살지, 어떤 거 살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제가 요즘에 노트북을 살려고 많이 알아봤기 때문에 제가 알아본 정보들 함께 공유하면 좋겠다 싶어서 하는 거고요. 저처럼 컴알못이신 분들, 노트북 구입 예정이신 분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컴퓨터를 잘 모르기 때문에 주위 분들한테 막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그 금액이면 데스크탑을 맞춰라. 그러면 훨씬 좋은 사양에 더 좋은 성능을 가진 컴퓨터를 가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사실 그 정도는 알아요. 근데 어떡합니까? 저는 노트북이 갖고 싶은데 갖고 싶은 거 사야죠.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노트북 고르는 기준을 한번 정해 볼 건데요. 다양한 기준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간단하게만 이제 나눠보면 어떤 용도로 노트북을 사용할 건지, 어느 정도 가격대의 노트북을 살 건지, 여기저기 많이 가지고 다닐 건지, 결국 무게는 어느 정도까지 타협할 수 있는지 그 정도 되겠죠. 대충 노트북 구입할 때 고려해 볼 요소는 이 정도인 것 같아요. 맨 처음에 볼 때는 용도별로 노트북을 나누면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눌 수가 있겠더라고요. 첫 번째가 이제 게임, 그리고 영상 편집, 그렇게 graphic 작업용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고사양이 필요한 것인가를 따지는 가성비가 될 수도 있고, 일단 성능 위주의 이제 기준을 하나 잡을 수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성능보다는 인터넷 서핑이나 동영상 시청, 유튜브 같은 거, hughdusTV 같은 거, 간단한 문서 작업, 엑셀, 워드, 한글, 파워포인트 이 정도 그다지 고사양이지 않아도 되는. 세 번째가 어떻게 바로 패션의 용도로 쓰이는 노트북입니다. 제가 사고 싶었던 LG 그램도 이제 이쪽에 속하게 되는데, 패션의 완성형, 패션의 일부, 카페에 들어가서 펼쳐놓고 있을 때 얼굴로는 완성을 못 시키니까 노트북으로 완성을 시켜주겠다. 대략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구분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진짜 괴물급 노트북들이 있어요. 이상한 애들이 있는데 그런 건 이제 보통 일반 사람들이랑은 상관없는 컴퓨터라고 생각해요. 노트북에 500만 원 넘고 어디 유튜브 찾아보니까 몇천만 원 쓰는 사람들도 있던데 의미가 없죠. 그럴 거면 그냥 PC방을 차리지. 예? 이런 노트북에는 LG, 삼성, 애플 이런 게 있겠죠. 이것들이 성능이 굉장히 좋은 것들도 있어요. 근데 이런 노트북들이 성능까지 이제 바라고 산다면 너무 비싸지기 때문에 그 가격을 주고 살 필요가 있나 싶긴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두 번째 부류의 노트북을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 문서 작업이나 인터넷 검색, 동영상 시청 뭐 이 정도 하시는 분들은 그냥 지금 가지고 있는 예산 중에서 살 수 있는 가장 이쁘고 가벼운 거 사. 무슨 문서 창을 뭐 10개, 20개, 30개 띄워놓고 할 것도 아니고 그냥 뭐 많아야 한 4, 5개인데 그 정도면 요즘 노트북이라면 조금 더 알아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 가진 예산에서 뭐 부품들의 뭐 사양, 숫자 뭐 이런 게 막 써 있을 거 아니에요. 그냥 그 중에서 숫자 제일 큰 것들 모아놓은 거 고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디자인이랑 뭐 무게 보시면 자, 이제 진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제
어이가 없네.
저처럼 게임도 좀 하고 영상 편집도 깔짝깔짝 되려고 한다 라고 했을 때 제가 알아보고 결정한 사양이 이제 정답은 아니겠지만 참고 정도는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원하는 노트북 사양의 기준을 잡았던 건 배그 잘 돌아가는지, 영상 편집할 때 인코딩 속도 얼마나 느리지 않은지, 빠른지가 아니고 안 느린지 뭐 이 정도 봤어요. 그냥 그 두 가지가 제가 할 수 있는 사용하는 데 있어서 가장 무거운 것들이었고, 그 정도만 되면 그 이외의 것들은 뭐 다 문제없이 돌아갈 거니까 그 두 개만 봤습니다. 램을 더 꼽을 수 있는지, 뭐 SSD든 뭐 하드디스크든 더 꼽을 수 있는지, 이렇게 추가 슬롯이 있는지 그거는 확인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왕이면 가볍고 이쁜 걸 사고 싶어서 좀 알아보긴 했는데, 요번에 알게 된 점이 뭐였냐면 슬림하고 가벼운 노트북들 있죠. 그런 노트북은 절대 고사양을 사면 안 된다는 거. 이러면 좀 그런가? 그 이유가 이제 사양이 높아질수록 뭐 CPU나 그런 데서 발열이 심하게 발생하는데, 가볍고 작게 만드느라고 이제 구조적인 한계 때문에 그 발열을 제대로 잡아주질 못한다고 해요. 냉각하는 기능이 약하고, 그래서 같은 성능이라도 한 단계 아래 혹은 그 이상의 성능이 나오게끔 만들어져서 조립이 돼서 판매가 된다고 해요. 물론 이것들이 뭐 성능이나 기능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안 좋다 뭐 이런 건 아니고 염두해둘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고른 사양을 우선 또 말씀을 드리면, 보통 마티즈 사러 갔다가 그랜저 사온다는 말이 있듯이 저도 좀 비슷하게 그렇게 컴퓨터를 고르게 되었는데요. 처음에 i5 8세대, 램 8기가, SSD 250 이상, 그래픽카드는 1050 뭐 이상으로 딱 맞춰서 막 찾아봤었어요. 그러니까 이 정도 하니까 가격대는 좀 다양하긴 했는데, 처음에 이렇게 찾아봤더니 노트북 파는 이제 사이트들에서 요 정도 사양에 다 게임용, 뭐 그래픽 작업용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정도면 충분한가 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찾아보긴 했었습니다. 그런데 최종적으로 결정한 이제 노트북 사양 수준이 어떻게 되냐면 i7 9750HF hexacore 인텔 거죠, CPU. 주사율은 144Hz, IPS 패널이고요. 또 메모리는 8기가에 슬롯 있는 거에서 8기가 추가, 그래서 총 16기가. 또 SSD는 256기가짜리인데 또 슬롯이 있어서 거기에 한 500기가 정도 추가하려고 합니다. 또 그래픽카드는 1050에서 이제 찔끔찔끔 올라오다가 이제 1660ti, 사실 뭐 TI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정도로 결정이 됐고, 최종적인 가격대가 한 120에서 130만원 정도 나왔어요. 이 정도 금액이면은 뭐 크게 저한테 무리가 없는 금액이죠. 한 두 달만 굶으면 되니까. 제가 고른 노트북 제조사랑 모델명은 이제 따로 말씀은 안 드릴게요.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말씀은 안 드릴게요. 왜냐면 이 정도 비슷한 성능, 비슷한 가격대의 노트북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다양한 브랜드도 있고 다양한 모델도 있고 다 비슷비슷했어요. 그냥 뭐 제가 살 수 있는 것 중에 이쁜 거 고른 거예요. 그리고 제가 알아보던 중에 이제 알게 된 것들인데 이제 그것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떤 거냐면 우선 i3, 5, 7, 9 뭐 이런 거는 뭐 어떤 건지 말씀 안 드려도 다들 아실 거예요. 숫자가 커지면 좋은 거 당연히 아실 거고, 다시 뒤에 써 있는 글자들, 그 숫자 네 자리 중에 이제 첫 번째 자리에 있는 건 몇 세대인지, 제가 고른 게 i7 9750H였는데 9면 이제 9세대다. 그리고 그 뒤에 따라 나오는 숫자 3개, 이거는 모델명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숫자가 크면 좋은 거라고는 해요. 근데 뭐 저는 잘 모르겠어 가지고 그냥 패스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U, H, 뭐 요즘에는 뭐 HF 이렇게 알파벳이 있는데, 이거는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먼저 이제 U는 저전력 모델을 의미하는 건데, 이제 보통 슬림하고 가벼운 노트북에 들어가는 것들이고요. 제가 좋아하는 LG 그램이나 그 이외에 뭐 작고 가벼운 모델들에 다 들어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같은 모델, 같은 세대라고 해도 성능이 많이 떨어진다고 하니까 뭐 이렇게 작고 이쁜 거 사실 게 아니라면, 그리고 뭐 단순한 서류 작업만 하실 게 아니라면 좀 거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H. 일반적으로 CPU 성능을 뭐 거의 다 사용할 수 있게끔 이제 나오는 모델이라고 하는데, 굳이나 따지자면 고전력, 성능 좋음, U랑 반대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게임을 한다거나 뭐 무거운 프로그램을 돌릴 때 이제 사용하기에 좀 적합하다. 대신에 이제 발열도 좀 나고 전력도 많이 먹고. HF는 저도 뭔지 또 찾아봤었는데 뭐 크게 신경은 안 써도 될 것 같더라고요. H랑 뭐 성능이나 기능은 똑같은데 다만 내장 그래픽이 빠졌다. 그리고 램, 이건 특별한 건 없고 이미 다들 아시는 얘기를 굳이 또 하자면, 8기가를 쓴다면 8기가 하나를 꼽는 것보다 이제 4기가 4기가 이렇게 나눠서 꼽는 게 훨씬 더 성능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리고 램 슬롯이 하나 더 있다고 해서 지금 8기가 꼽혀 있는 상태에서 제가 16기가를 꼽는다고 했을 때 그러면 24기가로 쓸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 8기가에 맞춰서 얘가 그만큼 성능을 안 쓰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뭐 16기가 내외에서 사용을 하게 되니까 그냥 8기가 8기가만 꼽는 게 좋다. 그러니까 양쪽이 똑같은 크기의 램을 꽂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지금 너무 성급하게 노트북을 고르고 구입 결정을 하는 게 아닌가라는 걱정도 되고, 앞으로 적어도 2달 굶을 생각에 무섭기도 하지만 좋은 노트북으로 조금 더 좋은 영상 만들 수 있다는, 그리고 게임도 할 수 있다는 기대감에 무턱대고 한번 질러보려고 합니다. 다음 영상은 이제 잠자기 전에 듣기 좋은 시시하고 괜히 궁금한 이야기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무서운 시기인데 모두 건강 잘 챙기시고 좋은 일만 생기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